안녕하세요, 친구님들. 주님이 주신 축복의 하루, 사랑과 은혜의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행복한 하루를 출발해 볼까요? 고고싱! 내 가슴은 뜨거워. 심영주. 닫혀있던 내 마음에 시원한 바람이 붑니다. 멈춰있던 모든 것들이 새롭게 꿈틀거립니다. 멈춰있던 마음과 감정들이 새롭게 도약을 합니다. 내 영과 육이 주님께 더욱 가까이 가기 위해 새로운 반응을 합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과 열정으로 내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너무 감사해 제 가슴이 뜨거운 날입니다. 죽어있던 마음과 감정들이 주님으로 살아났습니다. 하고 싶은 것도 할 줄 아는 것도 열정도 없던 제가 주님을 만난 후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죽어있던 마음과 감정들이 주님과 사람을 향해 사랑과 열정으로 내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아프지 않았을 때도 못했던 일들을 움직이지 못하는 몸이 되어서 할 수 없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입니다. 저는 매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속에 너무 감사해 눈물만 흐릅니다. 매일의 삶이 하나님의 기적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오직 주님 때문입니다. 내가 찬양하는 이유도 오직 주님 때문입니다. 내가 감사하는 이유도 오직 주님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해 저처럼 아프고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고 행복을 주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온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길 간절히 바라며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제 모든 것을 다하겠습니다. 주님이 주신 꿈 꾸며 온 길 앞에 가까이 온 것 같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하루속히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손 내밀고 도와주는 일을 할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신뢰함으로 지금까지 왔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갈 것입니다. 제 삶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 이제 주님의 뜻을 이루시옵소서. 이제 아버지의 살아 역사하심을 모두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저를 완전 다른 사람으로 변화시킨 걸 보면서 저는 매일 기적의 하나님을 봅니다. 아버지께 찬양과 경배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모든 영광 홀로 받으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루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